이제 우리가 월수금 회의를 이제 해서 월수금 달 지난번에 이제 두 번 했어요. 지도부 회의를.
네.
조국 신당도 두 번 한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리고 비대위 체제에서는 저 월목인가 화목인가 이렇게 두 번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세 번으로 그냥 했죠. 민주당 체제식으로.
네.
민주당은 매일 회의를 해요. 월수금은 지도부 회의, 최고회의, 화목은 원내대책회의.
그다음에 원내대책.
이렇게 해서 매일 회의를 하는데 저는 이제 우리가 지금 역량이 그걸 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되니까 월수금 이제 지도부 회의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도부 회의에서 이 메시지를 어찌됐든 MSG도 좀 적당하게 쳐가면서 그 이슈를 갖다가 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드는 그 노력을 무지하게 하는데 어떤 때는 좀 이렇게 받아주기도 하는데 대부분 잘 안 받아줘 아직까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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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? 그 예를 들어서 저는 국힘당 그 전당대회가 끝나자마자 또 그 민주당에서 탄핵 청원 청문회를 2차 하잖아요.
네.
근데 그게 저는 한동훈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한테 선물이라고 생각해요.
음, 음,
왜냐하면 한동훈은, 그리고 제가 박찬대 원대를 대행을 만났을 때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주유소 습격 사건에 명대사가 있지 않느냐.
음, 음,
한 놈만 패라. 여러 가지 탄핵을 주장하고 여러 가지 특검을 주장하는데 나도 다 동의한다. 그러나 좀 선택과 집중을 하고 우선순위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. 막 이것저것 에다가 채상병 특검에다가 무슨 수사검사 탄핵에다가 뭐 핸드백 특검에다가 막 이렇게 막 오만 잡동가지를 다 그냥 몰아서 하니까 국민들이 헷갈리고 임팩트도 없다. 내가 볼 때는 핵심은 채상병 특검이 핵심이다.
음,
채상병 특검은 제가 정치권에서요, 국정농단이라고 define한 사람이 제가 처음일 거예요.
음, 음, 음,
채상병 특검은 단순히 이게 이 임성근이를 갖다가 뒤를 봐줬느냐, 보호해주냐, 안 보호해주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 채상병 그 사망 사건과 관련 사망 사건은 이거는 국정농단의 종합 세트다.
음,
그러니까 뭐 이게 무슨 그 수사검사 탄핵이니 핸드백 특검이니 이런 건 다 뒤로 밀어놓고 여기에 집중을 해라.
음,
그리고 이 한동훈 대표가 이제 한동훈 대표가 되기 전에 이제 만났으니까요. 한동훈 대표가 어차피 될 것 같고 한동훈 대표가 제3자 특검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일부 열어놨으니까 이 부분을 물그늘어져 가지고서 막 그냥 그 일방적으로 그 국힘당이 거부할 수 있는 일방적인 특검을 하지 말고 어느 정도 국힘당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특검 법안을 서로 절충해서 만들어서 그걸 해라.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근데 박찬대 대표가 당시에 이제 굉장히 메모를 해야 되겠다고 하면서 듣긴 들었는데 지금 그 후에 하는 거 보니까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제 흘러나갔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똑같잖아요. 한동훈 대표가 딱 취임하자마자 이 청문회와 그 방송통신법 4법을 갖다가 처리를 강행했잖아요. 그러니까 국힘의 한동훈의 숙제는 뭐냐? 이 소위 말해서 자폭 그 경선을 치러가지고서 이 친윤과 비윤, 응? 반윤의 갈등이 엄청나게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통합과 단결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거기에다가 악역불가 같은 접착제를 딱 준 거지. 그 방통사법을 딱 갖다가 숨쉴 겨를도 없이 딱 갖다 던져주니까 한동훈이는 별 노력도 않고 다 필리버스터라는 걸 통해서 그 당대표로서의 리더십과 그다음에 그 외부의 적이 나타나면은 내부는 단결하게 돼 있는 거잖아요. 한동훈이가 자연스럽게 그 통합적 리더십을 빨리 수습할 수 있도록 민주당이 난 선물 줬다. 이렇게 생각해요. 기본적으로. 두 번째는 이게 막 서둘러서 또 막 그 저기 처리를 했잖아요. 그 거부권 행사한 거를 갖다가 제의했잖아요.
제 의견은.
그것도 서둘러서 방송 사법과 같이 서둘러서 막 제의해서 표결해버리니까 다른 거하고 완전히 그 버무려져 가지고 비빔밥이 돼가지고서 채상병 특검 자체가 이 국정농단에 내가 볼 땐 국정농단의 종합 세트로 보이는 그 채상병 특검 문제가 그냥 비빔밥 속에 한 나물로 스스로 전락시켰어. 민주당이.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이 부담 없이 또 한 번의 거부권을 행사하도록 그렇게 열어준 거나 마찬가지다. 이런 생각인 거죠.
그러니까 지금 이 민주당이 지금 그런 걸 갖다가 아무도 이야기하지도 않고 거기 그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어요. 금방 말씀하신 뭐 다 알면서도 저는 이제 말하려고 하지도 않아요.
근데 다 알면은 왜 지도부가 그렇게 결정을 해서 하느냐고요.
지도부는 잘 모르는 거지.
그러니까 그게
가만히 있는다니까. 자괴감 속에서.
그러니까 답답한, 그러니까 민주당의 DNA가 없어지고 그 돌연변이 DNA가 어느새 민주당을 다 말아 먹어버렸어요. 그래서 민주당은 사라졌다. 다양성과 공정성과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이 늘 얘기하는 그 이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감각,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하는 탈권위주의, 응? 발언의 자유의 보장, 이런 어떤 그 민주당의 좋은 전통적 가치와 문화가 완전히 사라진 거 아니겠어요? 다 친북이 최선의 그 생존의 방책이다라고 어느새 돼버린 것이 현재 민주당의 현 모습, 현주소이기 때문에 우리 새로 이제 우리가 제3당 이전에 이와 같이 그 70년 전통의 자랑스러운 그 민주당의 역사가 사실상 괴멸 내지는 소멸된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미래가 하기에 따라서는 그 시장은 굉장히 블루오션이다.
그렇죠.
저는 그런 이제 생각과 의욕으로 한번 환골탈태, 제2의 창당, 그다음에 그 저기 과거 민주당이 굴러왔던 그 궤도에서 아무런 그 열차가 없이 일탈된 그런 그 궤도에 우리가 그 궤도에 올랐으면은 우리가 상당히 좀 희망을 갖고 그 뻗어나갈 수 있다.
네.
이런 이제 나름대로의 작은 희망을 갖고 있는 거죠.
대표님 두 가지는 여쭤보지 않을 수 없는데 뭐 짧게 이야기하셔도 됩니다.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지금 헌재가 지금 여권이 우세하잖아요.
예. 네.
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어려울 거다라는 회의론 속에서 탄핵에 올인하다 보면은 큰 난관에 봉착될 거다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지금 민주당의 지도부라든지 이 사람들 전부 다 탄핵으로 가고 있어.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?
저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기 박근혜 때하고 또 다르다고 생각해요. 물론 박근혜 때도 그 헌재가 그 박근혜 대통령한테 유리하게 구성이 돼 있었죠.
예. 예.
근데 박근혜 때하고는 또 다르다. 왜냐면은 지금 그 윤석열을 탄핵하려고 하는 당사자는 이 말하자면 윤석열 그 저도 피해 당사자지만 윤석열의 그 피해 당사자들이 그걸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간 분풀이성으로 보여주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윤석열이 너무 무능하고 그다음에 그 저 국정에 실패를 하니까 그 탄핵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진 건 사실인데, 그러나 이게 지금 탄핵을 그 조자룡의 헌칼 휘두르듯이 너무 많이 휘둘러 가지고서 임팩트가 상당히 약해졌다. 숨고르기를 할 필요가 있다.
지금처럼 그냥 숨가쁘게 계속 그 탄핵으로 몰아붙이면은 그 민주당 스스로한테도 자충수가 될 수 있고 국가적으로 엄청난 불행한 사태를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걱정이 있죠.
음,
저는 충분히 저는 윤석열이 탄핵 받을 만큼 잘못을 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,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내느냐, 어떻게 풀어가느냐는 여러 가지 그 방식이 있잖아요. 근데 현재의 그 민주당과 같은 방식은 아니다. 현재의 민주당과 같은 방식은 그야말로 이 이재명 대표의 방탄용 탄핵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민적 공감대가 제한적이다, 이렇게 보는 거죠.
음. 제한적이다 이거죠. 아, 그러면은 그 윤 대통령 보고 탄핵에 안 하려면 임기 1년 단축 개헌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조국 대표도 포함해서. 이거 현실성이 있다고 보십니까?
저는 굉장히 현실성이 있는 거라고 봐요. 근데 윤 대통령이 안 받겠죠.
아, 어,
저는 제가 지도부 발언에서도요, 윤 대통령이 그동안 지난 3년 동안 국정 실패와 국정 무능으로 국민들을 엄청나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또 이 국가를 상당히 혼돈에 쌓이게 했는데, 윤석열 대통령이 이 모든 업보 내지는 실책을 단칼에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다.
음, 음,
출구가. 그런 자기 1년 임기를 단축해 가면서까지 권력 구조를 바꾸는 개헌을 하는 것이다. 그거는 그 누구도 못했다. 역대.
음,
김대중, 김영삼, 김대중, 노무현, 그 다음에 박근혜, 이명박, 그리고 문재인까지 개헌의 필요성을 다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집권하고서 못했잖아요.
예,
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한 이래 그 저질렀던 여러 가지 실망과 실수, 그리고 실책, 실패 이런 것들을 단칼에 만회하고 그 한국 역사에 기여하는 대통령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.
음. 제가 어제 미국 전문가랑 미국 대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, 해리스가 만약에 된다면은 바이든이 멈췄기 때문에 되는 거잖아요.
그렇지.
그래서 바이든의 그 멈춤이 바이든을 마지막 영웅으로 부각시킬 거라고 봐요. 예, 그래서 윤석열이 그걸 보면은 상당히 그 부분에 대해서 야, 나도 이거 멈추면 <laughs> 그게 그 친구가 아주 재밌다 그러더라고.
저는 그래서 벌써 그 얘기를 했어요. 윤석열 정권이 지난 그 집권하는 동안에 모든 것이 국민들 눈높이에 미흡했다. 국민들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무능과 무책임, 실패였는데, 그리고 지금 경제도 상당히 더 어려워지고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역사에서 평가받으면서 그 박수 받으면서 박수 칠 때 떠날 수 있는 그런 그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임기 1년을 단축하고 개헌을 하는 것이 유일한 탈출구다. 그러고 이미 얘기를 했는데 어떤 언론도 안 쓰더라고 그걸.
이미 말이 많이 나왔으니까 그렇죠.
아, 그래요?
예, 조국도 이야기하고 뭐 박지원 대표도 툭하면 이야기하고 뭐 그렇습니다.